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도 살펴볼 종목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이고요. 자, 오늘은 제가 좀 바이오 섹터들 종목들 위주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4월달 4월 14일부터 19일 4월 암학회 일정이 있기 때문에, 자, 이 일정 이슈에 따라서 종목들이 시세 탄력이 급하게 나와줬다가 다시 또 급하게 꺾일 우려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미리 매집하신 분들, 한 3월 말쯤에 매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라도 수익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약 손실 구간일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점부터 이제는 마지막 불꽃을 쏘고 연속적으로 튀어줄지 아니면은 급하게 꺾여버릴지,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방향성이 점쳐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조금은 좀 관심을 기울이고 집중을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수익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 상관이 없으실 거고요. 그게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설명드리기에 앞서서요. 지금 저희가 실시간 소통방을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그 실시간 소통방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들을 주로 다루냐? 지금처럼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현재 위치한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은 조금 효율적으로 종목을 대응할 수 있는지에 대한 뭐 대응 전략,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중심 테마가 될 수 있는 섹터와 종목군들을 같이 공부하고 공유해드리고 있는 그런 소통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아니면 한번 도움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2번, 자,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분들께 좀 개별적인 관점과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꼭 참고 부탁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차트가, 자, 주봉으로 먼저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아주 큰 박스권 장세를 유지하고 있다. 자, 여러분들 박스권 장세가 어떤가요? 박스권. 자, 박스권이라는 거는, 자, 지지와 저항을 연결했었을 때 그 연결한 포인트 구간대가 특정적인 박스권을 이렇게 그려주는 흐름의 종목을 박스권 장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은, 자, 여기 박스권 상단에 가면 매도를 하시면 되고, 박스권 하단부에 가면은 매수를 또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가 매수, 그리고 여기가 매도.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위치한 자리가 주가가 어딥니까? 자, 박스권 중단부죠, 중간부. 자, 중간부기 때문에 장기적인 모멘텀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뭐 그 자리 그렇게 위험한 자리 아니죠. 네, 오히려 더 튀어줄 수 있는, 자, 튀어줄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자, 우선 큰 틀로 볼 때는 이렇습니다. 자, 주봉의 흐름으로 볼 때는 2018년, 그 다음에 20년, 21년, 22년, 23년 거의 뭐 한 1년에서 1년 반 주기로 이런 시세 흐름이 움직여진다라고 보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뭐 1년 반, 2년 동안 보려고 종목 매수 매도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장기적인 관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박스권 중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부담 없이 그냥 뭐 들고 가셔도 괜찮다. 다만 지금 현재 큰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 추세, 자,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은 열어둬야 된다. 자, 이 정도까지만 그냥 간략하게 차트를 보시면 되고요. 그 밖에 분봉, 일봉 막 이런 추세를 보시면서 단기적으로 조금 더 지지 저항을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에이비엘 바이오의 지지 저항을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요. 자, 여기 지금 저항 맞고 떨어지고 저항 맞고 떨어지고 저항 맞고 떨어지는 이 자리들이, 자, 현재 주가가 얼마인지, 그리고 그 자리 이후에 추세는 또 어떻게 흘러갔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뭐 26,900원대 딱 전일 고가죠. 전일 고가. 자, 전일 고가인 26,900원. 자, 이 구간이 엄청 의미 있는 저항대 역할을 하는 자리였다. 자, 그 자리를 맞자 말자 바로 장대 음봉이 터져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저항대를 맞고 난 이후에 주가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봤더니 어떻게 됐다? 네, 바로 떨어졌다. 오히려 이 자리를 갭으로 뛰어버렸을 때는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는 특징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아마케 일정, 자, 그 재료가 소멸이 되기 임박한 시점에, 자, 이런 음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연속적인 탄력으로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 다만 기술적 반등 정도는 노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술적 반등. 바이오 섹터들이 분위기를 정말 잘 주도해 나간다라고 하면은 돌파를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보여지는 그림과 지금 시장의 흐름으로서는 돌파보다는 기술적 반등으로서 우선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리스크를 조금 더 최소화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아니 저항을 맞고 나니까는 바로 다이렉트로 흘러내려 버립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저항을 맞자 말자 다이렉트로 흘러내려 버리죠. 이런 과거의 흔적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저항을 맞고 떨어졌었을 때는 지금 대신에 조금 차이점이 있는 거는 너무 급하게 매도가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10%까지 빠질 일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때. 그렇기 때문에 도로 플러스 5%까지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지금 일봉 자리를 보시면은 지금 360선과 21선을 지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360선과 21선 구간대가 대략적으로 23,100원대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 오후장까지 지켜보시고요. 이 23,100원 위를 조금 지켜주는 흐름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투자의 심리선, 자, 단기 이평선과 중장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주가가 올라온 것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못해도 대략적으로 25,000원 구간대까지는 가능할 수 있다. 자, 저는 일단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가 뭐 원전 관련주, 그리고 2차 전지 섹터들이 다시 머리를 좀 들고 있고요. 그리고 낙폭 과대 구간인 AI 챗봇, 자, 이런 종목군들이 사실상 지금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잡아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너무 급하게 과열된 종목이나 재료가 이슈가 이제 끝나가는 종목들의 뒷북을 치듯이 접근하시기보다는요, 연속적인 시세 탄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출발하지 않은 자리에서 대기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을 살펴보시는 게 심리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충분히 더 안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후보 섹터군들 여러 개 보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 한 섹터가 바로 AI 챗봇입니다. 자, 너무 낙폭이 가드됐고요. 낙폭 가드된 구간에서 하방 경직 상태에서 지금 버텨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중심 테마 수급이 계속적으로 돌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한번 이게 수급이 들어와 줄 수 있는, 자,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5월달, 6월달 잠재적으로 노출될 수 있는 재료와 이슈까지 같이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 AI 챗봇 관련주들도 지금부터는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저점에서 모아나가는 전략 유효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은 제가 말씀드리는 영상의 시점과 시간대하고 시청자 여러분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시간이 틀릴 수가 있어요. 자, 이 말은 뭘까요? 저는 분명히 지금 시점에서의 영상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올라가 버리고 난 다음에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는 가능성 또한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시점에 대한 시점을 정확히 강조를 드릴게요. 4월 17일 오전 10시입니다. 저는 AI 챗봇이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관련주도 현재 분류가 된 상태지만 대략적으로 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들이 강했고 어떤 종목을 사면 되는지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런 거를 모르신다, 내가 직접적으로 타점이라든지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그 내용들을 조금 뭐 이해하기 쉽도록 잘 정리해서 같이 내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타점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혼자 매매하시기 힘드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지금 현재 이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이 종목을 정리하고 난 이후에 어떤 수순으로 내가 종목을 접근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2번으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낙폭 과대 구간이다. 낙폭 과대 구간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튀어줄 수 있고 그 자리가 23,000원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을 때다. 23,000원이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을 때 25,000원까지 튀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